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어몽어스 뉴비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저겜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다들 왜 그러심? 네. 좋았어. 하양이, 그렇지. 믿었던 하양이와 임포스터가 됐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식당 미션부터 하는 척 전기실에 사보타지를 걸어주고 여기로 한 명 오겠죠? 일단은 이렇게 죽여주고 전기실 전등 고치러 전등 고치고 해주고 밴드. 오케이, 롤러. 어디? 무기고가 어딘가요? 쪽 위 알겠습니다. 오케이, 킵. 전기를 한 번 더 걸어주고요. 승리! 라떼는 말이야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임포스터. 그렇지, 그렇지. 임포스터지. 어디에요?
신고하고 모르면 어떻게 해요? 라떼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. 알아요? 킵해요. 어서. 향해실 미션하는 척 해줍니다. 컷해주고 원자로 걸어주고 어디에요? 맞아요? 초록이 말해봐요. 같이 있었어요? 왜 신고 안 했어요? 미안? 그게 끝이에요? 하다고 하면 끝나요? 제값 치러요. 어서. 라떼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. 연두 빨리 해요. 어디에요? 말해봐요. 어디에요? 에이, 그게 무슨 이유예요? 빨강 무논리로 신고하지 마요. <laughs> 승리! 이겨버렸어요.
<laughs> 아주 아주 <laughs> 재밌었어요. 바보입니다. 임포스터. 제발 제발 걸리지 말자. 조용히 하고 있어야지. 넘어가 넘어가. <laughs> 쉴드 쪽. 산소 고치러 가다가 봄. 확시 있는 분 없음? 그럼 그냥 킵함? 오케이 오케이. 좋았어. 전기실 한번 걸어주고. 전기실이 아니라 관리실이겠지. <laughs> 아니 진짜 머리가 고민돼 이 친구. 저는 전기실 없었어요. 향해실 쪽 미션 다녀옴. <laughs> 아니 말이 없어 말이.
어? 뭐야, 나 투표 못했어? 아! 아! <laughs> 아니 이거를 하양이한테 투표했어야 돼. 아니야 고마, 너 할 수 있어. 해봐. 할 수 있어. 내가 도와줄게. 해봐. 창고에 가둬놓고 두 명 가둬놨어. 하부 엔진에 가둬놓고 창고 들어가. 창고. 전기실 문 닫았어. 꼬로째 승리!